내가 어떤 인격의 소유자이냐가 여러분 뭘 통해서 드러나겠습니까? 첫째는 나의 언행, 언행을 통해서도 드러나겠죠. 그러나 우리는 우리의 언행으로 우리를 가릴 수 있잖아요. 남 앞에 가서 연기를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속일 수 없는 게 있어요. 속일 수 없는 것은 우리가 처해 있는 공간이에요. 내가 어떤 사람인지는 내가 처해 있는 공간을 보면 알아요. 내가 어둠의 사람이라면 나를 아무리 밝은 공간에 갖다 두어도 나 때문에 내 주위는 어두워지게 되어 있습니다. 내가 빛의 사람이라면 나를 흑암 속에 던져두어도 나 때문에 내가 처해 있는 공간은 밝아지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이 그리스도인으로서 존재하기 때문에 여러분이 존재하는 아파트에 어떤 변화가 있습니까? 백주년 기념교회가 양화진에 있기 때문에 이 양화진이라는 공간이 어떻게 달라지고 있는가요? 여러분 한 사람이 백주년 기념교회의 교인으로 합류하심으로 인해서 이 양화진이라는 공간에 어떤 변화가 있습니까? 공간의 중요성을 우리는 알아야 돼요. 시간이 생명이라면 그 생명의 실체는 우리의 공간을 통해서 나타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가정이라는 공간이 정말 화목한 공간인가, 사랑의 공간인가, 행복한 공간인가 중요한 것이죠. 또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셨다는 저 천지라는 단어가 우리에게 주는 두 번째 중요성이 무엇인가? 하나님께서 저 큰 하늘과 땅을 누구를 위해서 지으셨어요? 하나님께서 창조하실 우리를 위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이 광활한 천지를 창조하신 분이심을 깨달으면서 살아갈 때만 우리는 비로소 좁고 좁은 나라는 우물에서 탈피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신앙은 내 우물에서 벗어나는 거라고 그랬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 넓은 천지를 만드시고 이 넓은 천지 속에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게 하셨는데 수없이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자기 감옥에 갇혀 살아요. 하나님을 자기 감옥으로 끌어다 놓고 마치 히브리 사람들이 하나님을 예루살렘 성전 안에 가두어 놓고 살듯이 내가 내 우물 속에 가두어 둔 하나님이라는 우상을 섬기고 살아간단 말이죠. 하나님께서 우리로 하여금 살게 하신 이 공간은 이 넓은 공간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 때에만 비로소 나라는 우물에서 벗어나 사회가 내 눈에 보이고 이 나라의 역사가 보이고 인류의 미래가 보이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는 보잘것없지만 자존자이시요 초월자이시요 창조자이시요 전능자이신 그분의 섭리 속에서 내가 살아있는 이 시간 동안 이 인류의 역사 한 페이지 속에 내가 어떤 족적을 남기며 살아갈 것인지를 보고 실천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때부터 우리의 삶의 의미가 달라지는 것이죠. 이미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마는 내가 우리 집 마당을 쓴다. 우리 집 마당을 쓰는 것이 아니죠. 이 우주의 한 부분을 쓰는 겁니다. 그때부터 달라지는 거예요. 이 우주의 한 부분을 쓴다라고 할 때부터 내가 우리 집 마당만 내 마당이라고 생각하는 그 작은 생각에서 벗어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이처럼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다는 이 네 단어는 성경 육십육 권의 에센스가 달려 있습니다. 그리고 성경은 이 구절로부터 시작해요. 중요한 것은 이 성경을 누가 언제 썼어요? 삼천사백 년 전에 모세가 쓴 거 알죠? 그죠? 그 당시에 일차적으로 누구에게 보여주기 위해서 쓴 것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시간과 공간을 초월해서 삼천사백 년 동안 모든 사람, 앞으로도 주님 오시는 날까지 이 땅에 있는 모든 사람을 위해서 쓰여진 말씀이지만, 모세가 삼천사백 년 전에 이 말씀을 쓸 때 이 성경을 보는 일 차 대상은 누구예요? 사백 년 동안 이집트의 노예살이에서 해방된 이스라엘 백성들이에요. 그들은 인생의 향방을 모르는 사람들입니다. 그들은 죄와 사망의 이집트에서 노예로 살면서 한 번도 스스로 서본 적이 없는 사람들이에요. 그들이 있는 공간이 어딥니까? 광야에. 망망대해의 일엽편주처럼 떨어져 있는 것입니다. 그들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모세를 도구 삼아 성경을 쓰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주신 창세기 일 장 일 절의 말씀이, 얘들아, 나는 자존자야. 나는 초월자야. 나는 창조자야. 나는 전능자야.
바로 내가 없음에서 있음으로 이 천지를 지어서 내가 너희들을 생명을 창조한 사람이야. 창조한 하나님이야. 내가 이제부터 너희들 인생과 함께한다. 그것을 일깨워 주시기 위해서 이 말씀을 주신 것입니다. 그 광야에 떨어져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를 통해서 이 말씀을 받았을 때 그들이 얼마나 감격했겠습니까? 그들이 가야 할 삶의 방향이 이 말씀의 거울 앞에서 비로소 보여지지 않았겠습니까? 여러분, 우리는 어떤 존재들이에요? 다 죄와 사망의 올무에 묶여있던 노예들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그 죄와 사망의 노예살이로부터 출애굽 해방시켜 주셨습니다. 그리고 지금 우리는 광야에 떨어진 일엽편주와 같은 존재들입니다. 그 존재를, 존재들인 우리를 향해서 하나님께서 오늘 창세기 일 장 일 절을 통해서 당신이 어떤 분이신지를 보여주시고, 우리가 하나님과 동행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재창조해 주실 것임을 우리에게 약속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아무쪼록 우리가 수요 공부를 통해서 창세, 창세기 공부를 해가는 가운데에 여러분들의 삶이 창조주이신 하나님에 의해 날마다 아름답게 재창조되어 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십시다.